자, 계속 한번 침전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아, 침전을 이제 일단 여러분들이 걸렀다고 한번 어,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이제 어, 많은 경우에 그 이제 침전물을 열을 가해요. 온도를 쭉 높이면서 어떤 경우에는요, 아주 온도를 뭐 천 도 이상 높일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이제 금속을 우리가 이제 분석할 때 그렇죠. 그래서 뭐 철을 분석한다 그럴 때 어, 철 성분을 이제 침전을 시킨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온도를 무진장 높입니다. 한 천 도 뭐 가까이 높이면 어떻게 되죠? 이제 산소를 공급해 주면서 그러면은 다른 유기물 같은 거 있죠. 비금속은 전부 다가 다, 다 없어집니다. 산소랑 반응해서 다 날아가요. 반면에 철은 그렇진 않죠. 그래서 철은 가장 안정한 상태, 즉 철이 산소 중에서 가장 안정한 상태는 뭐죠? 산화철 형태로 됩니다. 그죠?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분석법 사실 간, 사실 굉장히 간단하다고 어, 볼 수가 있죠. 일단 침전을 시킨 다음에 온도를 무진장 올려서 어쨌든 그 상태에서 가장 안정한 형태로 바꾼다. 그런 다음에 식힌 다음에 무게를 정확히 재면 되는 거죠. 이 방법이 의외로 상당히 정밀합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제는 뭐냐? 어, 어떤 물질이 온도를 올리면은 이게 이제 그때 무게 변화가 있을 거 아닙니까? 무게 변화가 있고 그럼 과연 그 물질은 어떻게 바뀌느냐? 어, 아주 대표적인 것으로서 요 칼슘 분석하는 어, 요 한번 침전 분석의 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잘 보십시오. 우리가 이제 칼슘을 어, 여기 이제 상당히 복잡한, 여기는 정확한 요건 나왔지 않은데요. 어, 여기 책에 보면은 요 구조가 나와 있는데 어쨌든 칼슘을 이런 굉장히 복잡한 물질로 일단 침전을 우리가 형성을 했어요. 그죠? 침전을 형성을 한 다음에 이것을 잘 이제 씻어서 말렸습니다. 그죠? 말린 다음에 온도를 쭉 올려가면서, 그러니까 여기 X축은 온도고요. Y축은 mass loss입니다. Mass loss. 그러니까 뭔가 빠져나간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요 물질을 잘 말린 다음에 온도를 쭉 올려가면서 질량 변화를 보는 겁니다. 그죠? 잘 보시면요. 이런 결과가 얻어져요. 칼슘하고 유기물이 이제 이게 이제 반응을 해서 침전이 됐어요. 여기 쭉 올리니까 요, 요 온도까지, 그러니까 뭡니까? 한 백, 한 뭐 삼, 사십 도까지는 요 형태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죠? 요 형태로 그대로 유지가 돼요. 안정하게. 그런 다음에 온도를 올려서 여기부터 쭉 더 올리면은 여기까지 뭔가가 빠져나왔죠. 왜냐하면 요 질량이 감소를 했습니다. 약 십 퍼센트의 질량이 감소했어요.
그때 빠져나간 게 뭐냐? 여기 보니까 이 물이 빠져나갔어요. 물. 그죠? 요 원래 물은 백 도씨에서 끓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아, 백 도만 넘으면은 요 침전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요 물은 없어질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쉽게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순수한 상태에서의 물이야 백 도씨에서 끓지만은 이렇게 어떤 결정 구조에 포함된 물은 없애기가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온도를 더 올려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한 요 정도, 한 이백 도 가까이 될 때까지 올리면은 요 물이 다 제거가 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계속 온도를 올리면 어떻게 되죠? 뭔가가 왕창 빠졌습니다. 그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무게가 감소했어요. 뭐죠? 요 유기물이 분해가 돼서 더 안정한 물질인 요걸로 되는 거예요. 요, 요걸로. 그죠? 이걸로. 유기물이 거의 반으로 분해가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새로운 물질이고, 요 칼슘, 요, 요 새로운 물질은 요 영역에서 약 한 백오십 도 정도의 영역에서는 굉장히 안정하게 존재해요. 그 다음에 이것을 약 사백 도까지는 이렇게 안정한 상태로 존재하다가 사백 도 이상에서 더 온도를 올리면은 또 서서히 어떤 물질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한 오백 도까지 이제 이를 때까지 빠져나가요. 뭐가 빠져나가느냐? 요 물질이 음? 빠져나가서 결국 나머지는 뭐냐면은 칼슘 carbonate라고 했죠. 굉장히 이제 우리 여러분 저 석회석을 구성하고 있는 아주 주성분 요 칼슘 carbonate가 됩니다. 이것은 상당히 안정합니다. 그래서 한 오백 도에서 쭉 가면 약 칠백 도 근처까지는 칼슘 carbonate는 굉장히 안전하게, 안정하게 존재하다가 온도를 더 올려요. 한번 올려봅니다. 끝까지. 그럼 뭐가 또 서서히 빠져나가요. 그런 다음에 약 칠백오십 도 근처부터는 아무리 온도를 천 도 이상까지 올려도 거의 질량이 변화가 없다. 그럼 뭐가 빠져나가느냐? 이때는 탄소가 다 빠져나갑니다. 씨오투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남아있는 그 물질은 씨에이오, 칼슘 oxide가, oxide만 남아있는 거죠. 그죠? 이때 산소는 이제 안 빠집니다. 음? 칼슘과 워낙 단단히 결합해 있어서 이제 칼슘 oxide가 최종 산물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온도를 올려가면서 이런 성분들이 어, 뭐가 빠져나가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것을 우리가 thermogravimetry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약해서 티지에이, thermo는 어, 열이라는 뜻이고 온도, gravimetry 이거는 무게 분석법이다. 그죠? 네. 이게 이제 상당히 유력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철과 이게 뭡니까 이게 어, formate죠. 요것이 이제 결합하는 것은 팔백오십 도까지 한 1시간 동안 올려버리면은, 그죠? 한 시간 동안 유지하면은 ferric oxide로 다 변해요. 다른 건 다 빠져나가고. 반면에 마그네슘 암모늄 phosphate 이거 있죠? 이것은 온도를 좀 더 더 올려야 돼요. 천백 도까지 올려서 좀, 어, 저 그 상태로 유지하면은 뭘로, 뭐가 됩니까? 최종적으로 엠지 투 피 투 오 세븐이 됩니다. 이게 가장 안정한 거예요.
이 다음에 온도를 더 올려도 이 상태가 안 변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것을 우리가 thermogravimetry 어, 그렇게 얘기하고, 왜냐하면은 각 원소, 특히 금속 원소에 대해서 온도를 올렸을 때 산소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가장 안정한 형태의 그런 화학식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요 무게를 우리가 어, 구해서 원래 시료에 있던 그, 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런 원소의 농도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방법이 여러분 생각보다 상당히 정밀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금방 말씀드렸는데 여기 여기 씨 십사, 어? 에이치 십오, 식스가 뭐냐? 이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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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icylate monohydrate 이건데 여기 탄소 개수를 보면은 여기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그리고 여기 여섯 개, 십, 열네 개죠. 그죠? 이게 이백 도까지 가열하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되죠? 이런 형태로 바뀌고, 그 다음에 삼백 도까지 가열하면은 이렇게 탄소가 여섯 개, 일곱 개까지 되고, 나중에 오백 도 이상 가열하면은 이렇게 칼슘 carbonate, 그리고 나중에는 결국은 칼슘 oxide로 된다. 어, 요렇게 이제 이 식이 바뀐다. 이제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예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어, 여러분들 실력을 한번 어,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는 제가 나눠드린 어, 그 material에 있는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실험을 해야 되는데 실험을 할 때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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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여러분들 저, 저 나눠드린 그 material 여기 예제가 나와 있고, 요 실험과 직접 관계가 있는 뭐 그런 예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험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죠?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봅시다. 선반 위에 마그네슘 화합물이 놓여 있어요. 근데 이게 잘 모릅니다. 어떤 화합물인지, 마그네슘 chloride인지 마그네슘 sulfate인지 아니면 마그네슘 carbonate인지 불확실해요. 그런데 어쨌든 이 마그네슘의 어, 마그네슘을 분석하기를 원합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 물질들은 전부 다 물에 잘 녹아요. 아주. 이거를 물에 녹인 다음에 여기에 엔에이오에이치를 가하게 되면은 마그네슘하고 hydroxide가 결합해서, 그죠? 이 반응 보세요. 마그네슘 이가와 hydroxide가 결합하면은 마그네슘 hydroxide, 이걸 보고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마그네시아라고도 합니다. 마그네시아. 아주 진짜 우유 같은 아주 하얀 이제 그런 용액으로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게 콜로이드 입자가 용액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게 어, 마그네슘 hydroxide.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어, 어떤 미지 시료가 있는데 이제 그 시료 중에 있는 마그네슘 양을 일단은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어떻게 합니까? 영 점 이 시료를 취했어요. 그래서 무게를 정확히 재봤더니 영 점 팔육사 그램이더라. 이거를 일 몰라 엔에이오에이치로 이제 어, 섞어서 마그네슘 hydroxide를 만들어서 분석하고자 한다. 이때 문제가 시료를 완전히 침전시킬 수 있는 엔에이오에이치의 부피를 구하라 이겁니다. 그죠? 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요?
일단은 뭔지 모르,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극단적인 경우를 한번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죠? 어떤 반응은 이렇게 되는 거죠. 마그네슘 이온과 hydroxide가 반응해서 일 대 이로 반응해서 엠지오에이치투가 된다. 그래서 시료가 마그네슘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전부 다가 다 마그네슘 이온이다. 그죠? 그렇게 가정을 해보십시오. 모두가 마그네슘이라고 하면은 요, 요, 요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 점 팔육사 그램이 전부 다 엠지 마그네슘이다. 그러면은 어때요, 이때? 마그네슘의 원재량이 이십사 점 삼이니까 이걸 나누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게 마그네슘의 몰수가 되고 이거 하나당 두 몰의 hydroxide가 필요하니까 우리가 필요한 엔에이오에이치 몰수는 곱하기 이를 하는 겁니다. 여기다 이, 그죠? 그런 다음에 이게 뭐예요? 이게 밀리리터로 따져야 되니까 어때요? 천 밀리리터를 여기 엔에이오에이치의 농도는 일 몰라니까 일로 나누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칠십일 점 일 밀리리터 엔에이오에이치, 그죠? 그러니까 요 칠십일 점 일 밀리리터의 엔에이오에이치만 있으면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전부 다 마그네슘을 다 마그네슘 hydroxide로 침전시킬 수 있다 이겁니다. 이건 아주 극단적인 가정, 어? 경우입니다. 그죠? 왜냐면 이거 화합물도 아니고 전부 다 마그네슘이다. 그렇게 가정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상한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실제로 마그네슘은 화합물로 존재하므로 이보다 훨씬 적은 부피의 엔에이오에이치가 필요하다. 그죠? 여, 여, 여러분 요거 어, 뭐 이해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교과서는 계속 이어집니다. 자, 문제가 뭐냐? 앞 문제에서 침전된 엔에이오에이치가 영 점 육공칠 그램이라면 미지 시료는 무엇인가? 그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영 점 육공칠 그램의 엠지오에이치투가 오에이치투가 얻어졌어요. 여기서 우리는 얻을 수 있는 게 뭡니까? 영 점 육공칠 그램 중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몇 그램이냐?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비례식으로 풀면 됩니다. 엠지오에이치투의 그 formula mass가 얼마냐면요, 오십팔 점 삼이에요. 그 중에 우리가 실제로 얻은 것은 영 점 육공칠 그램이니까 이 영 점 육공칠을 오십삼 점 팔로 나누면은 엠지 얻어진 엠지오에이치투의 몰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요거 일 몰당 마그네슘이 일 몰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그네슘의 원재량을 곱하면은 실제 마그네슘의 이 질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얻어봤더니 영 점 이오삼 그램의 마그네슘 이가 이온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요 마그네슘 영 점 이오삼 그램은 실제 그 weight percent로 해서 몇 퍼센트에 해당하냐 이겁니다. 원래 시료 무게가 영 점 팔육사 그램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영 점 이오삼을 영 점 팔육사 그램으로 나누면은 곱하기 백을 하면은 마그네슘의 퍼센티지가 되는 거예요. 그죠? 질량 퍼센티지. 이게 얼마냐면은 이십구 점 삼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앞에 처음에 이제 문제에서 마그네슘이 이제 세 가지 형태로 존재한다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뭔지 몰라도. 그죠? 마그네슘 chloride hexahydrate, 또 하나는 마그네슘 sulfate 어, heptahydrate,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그네슘 carbonate. 그죠? 그래서 요 각각의 세 물질의 마그네슘의 함량을 계산한 다음에 어느 것이 가장 근접한지를 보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마그네슘 carbonate부터 계산했어요. 어, 마그네슘의 이게 이제 저 일 몰당 이게 마그네슘 양이 이십사 점 삼공 나누기 마그네슘 carbonate의 그 formula mass가 팔십사 점 삼일사니까 이걸 나누고 곱하기 백 하니까 얼마입니까? 이십팔 점 팔 퍼센트죠. 이거랑 거의 비슷하죠. 그죠? 다른 것도 한번 계산해 봅니다. 책에는 이런 것까지 계산 안 했어요. 마그네슘 chloride hexahydrate는 똑같이 계산해 봤더니 마그네슘의 함량이 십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건 아니죠. 너무 차이가 나니까. 반면에 마그네슘 sulfate hepta, 그죠? hydrate는 더 작아요. 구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렇게 해서 분석해서 얻은 결과로 판단하건대 마그네슘은 어떤 형태로 존재합니까? 그렇죠? 마그네슘 carbonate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도 분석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나머지 또 예제가 있는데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